자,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어요. 친구들한테 인사해볼까?
안녕, 난 정정이라고 해. 잘 부탁해.
You are my destiny. 그럼 정정이는 저기 빈자리 가서 앉도록 해라.
네.
뭐야, 뭐야, 전학생 뭐야? 잘생겼다, 그치? 어, 왜, 왜? <laughs> 아, 물론 웅이가 제일 잘생겼지. 아니, 근데 전학생이 잘생긴 거 어쩌라고? 야, 뭐가 잘생겨? 하나도 안 잘생겼더만. 하여튼 오밍밍 눈만 높아가지고. 아, 이상해, 이상해. 아, 아니야. 더 예쁘게 묶어야 돼. 그래, 이거야. 어? 밍밍아, 너 렌즈 꼈어? 아, 그냥 공부할 때 불편해서. 너 볼터치도 했어? 아, 뭐, 뭐. 어, 왜 이렇게 내 관심이 많아? 아, 진짜.
수의 중국 통일에 대해서 로 분열되어 있던.
아, 박미꼬 어딨어? 여기 있잖아. 엄마야! 아, 참. 아, 너 찾고 있었잖아. 빨리 가자. 빨리 학교 가서 정정이 봐야지. <laughs> 밍밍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똥머리를 건드렸잖아. 난 이제 죽었어. 학교 생활 끝이야, 끝이라고. 밍밍아, 진짜 미안. 야, 뭐 이런 거 갖고 그럴 수도 있지.
학교생활 그만하고 싶구나. 감히 왜 똥머리를 쳐?
어머, 꼬꼬야! 꼬꼬야!
나 맞을까 봐? 뭐야? 나 보고 싶어서 뒤돌아본 거야?
아니, 나 저기 옆에 있을게.
뭐야? 지금 나 쳐다본 거 맞지? 나한테 관심 있나?
Nope.
야, 너 오밍밍한테 뭐 잘못했어?
아니.
아니, 근데 아까부터 왜 저렇게 널 노려보냐? 눈치 없는 나도 너 보는 건 다 알겠네. <laughs> 어? 어머, 이거 뭐야? 나 곧 사랑을 시작한다는 뜻인가? 뭐라고? 아, 아니야. <laughs> 어? 또 하트잖아? 음. 헉! 어머, 이거 봐. 요즘 하트가 진짜 자주 보여. 이상해. 뭔 일 생기려나 봐. 음. 아, 뭐야. 왜 이렇게 다 우울한 노래밖에 없어?
오밍밍, 오늘부터 넌 내 여자야.
음. 야! 옆반에 전학생 왔대! 뭐야, 뭐야?
근데 진짜 대박이래!
얼마나, 얼마나?
어?
진짜로, 진짜로! 뭐가 대박인데?